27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우리 다 같이 그냥 통독하듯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어려서부터 읽고 듣고 보고 쓰고 외우고 막 했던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인지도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너무 쉬운 말씀 같은데 정말 실천하기가 어려운 말씀이기도 해요. 그렇죠? 오늘 예수님께서 한마디로 너희들 다 들었지? 그대로 살아라 이러면 되는 말씀을 지금 비유로서 건축자 두 사람 예를 들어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나의 이 모든 가르침, 곧 5장부터 7장까지 있는 예수님의 산상설교 황금률이라고도 표현하는 이 귀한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이제 들었으니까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들었으니까, 이제 마음에 담았으니까, 그리고 깨달았으니까 그렇게 살아라 이러고 싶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지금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하고 계셔요. 스스로 생각하게 하시는데 나는 지혜로운 건축자 같이 행하는가? 아니면 어리석은 건축자 같이 행하지 않는가? 이거를 오늘 우리를 점검하게 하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거울을 보게 하고 있다는 사실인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야기는 이야기 이면에 교훈이 들어있고 가르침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야기는 단순히 어떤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이런 설교 끝마무리에 담근 이런 비유의 말씀은 거기에 굉장히 큰 뜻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가르침과 이야기, 가르침과 이야기가 이렇게 섞여서 나오거든요. 근데 특별히 오늘 이 설교 마지막 그 부분에서 건축자, 두 건축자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듣는 데서만 그치는 신앙, 아니면 말로만 그치는 신앙, 이게 되면 안 된다. 들었으면 깨닫고 깨달았으면 행하고 말했으면 행할 줄 아는 언행일치의 신앙을 가질 것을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인간적으로 하나님을 상대합니까? 하나님을 대할 때에 우리는 너무나도 자기 감정에 또 자기 기분과 환경과 자기 처지에 충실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처지를 넘어설 수도 없을 때가 있고, 자기 감정을 넘어올 수도 없게 막을 때도 있고, 자기 기분에 가로막힐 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그렇게 무시당하고 그런 식으로 내가 제한하고 내가 문턱을 가지고 있고 내가 그렇게 함부로 대할 그런 말씀이냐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 마음에는 문턱이 없어야 돼요. 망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내 기분에 맞는 말씀만 받아들이려 하고 내 처지와 여건에 맞는 말씀만 아멘하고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성경에는요, 나의 삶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인 말씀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내가 받아들일 때에 무겁게도 느껴지고 버겁게도 느껴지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외면하거나 소홀히 여기면 안 될 아주 소중한 명령이라 여기고 받으셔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이 변덕스럽고 얼마나 기준이 자꾸 바뀌고 얼마나 마음의 태도가 아침 저녁 달라지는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진실하고 결단된 한 가지 마음이 일편단심으로 끝까지 가지를 못하고 중간중간 보면 엉뚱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 엉뚱한 곳에 위치해 있고 자기 감정에 너무 충실한 나머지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방향으로 삶을 운영하려고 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들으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실천에까지 옮기는 지혜로운 건축자 같이 반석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세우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기분 그때그때 맞춰서 사느라고 토닥기 쉬운 모래벌판 위에다가 그냥 말뚝 박고 집 지으려고 하는 이런 대충 하는 그냥 이런 신앙인가, 형식적인 신앙인인가 한번 돌아보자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들어왔기 때문에 귀한 말씀들이 우리 심령 속에 알알이 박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귀한 진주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하는 속담이 있듯이 이것을 실천이라고 하는 실에다가 꿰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자녀다운 빛나는 삶으로 바꿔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꿰는 게 쉽진 않아요. 바느질 잘하는 분은 쉽게 꿰니까 그런 게 쉽지만 생활로 꿰는 거는 어려워요. 생활로 하나님 말씀을 하나하나 꿰어서 정말 보배롭게 진주 목걸이가 되도록 만드는 과정은 사실은 어려워요. 때로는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꺾어져야 돼요. 때로는 내가 낮아져야 돼요. 내가 희생해야 될 때도 있어요. 내가 주님 앞에 제물이 되는 심정이 되어 죽어야 되는 그런 순간들도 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들은 말씀 깨달아지게 되어야 놀라운 역사가 시작돼요. 사실은 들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면 깨달음까지도 안 가요. 아, 나 저거 들은 거야. 나 저 말씀 읽어봤어 하고서 그냥 덮어버려요. 귀를 닫아버려요. 그러니까 깨달음까지도 안 갑니다. 그냥 시간 때워버리는 거예요. 지나가게 가게 해버리는 거와 지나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야 되는데, 깨달아지는 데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화 감동 가운데 쓰여진 말씀이요 들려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내 속에서도 성령의 역사가 함께 작용할 때 깨달아져요. 그 말씀이 거울로 보여질 때도 있고요, 그 말씀이 칼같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 말씀이 어떤 때는 망치같이 방망이같이 들어와서 나를 부수고 깨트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이 토기장이의 손길같이 임하셔서 나를 새로 지어주는 역사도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풀무불같이 뜨겁게 역사하여 나의 거칠고 모나고 녹슨 부분들을 다 녹여 없애주시는, 그래서 새로 지어주는 역사, 창조의 역사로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질 때에 그게 그냥 교훈으로 들어서 좋은 끄덕이는 말씀 정도로 끝나면 안 되고, 내 삶을 움직이고 내 삶을 흔들어 놓고 내 삶의 균형을 잡고 내 삶에 적용되어서 내 삶의 빛이 되고 등불이 되는 역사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고 좌우의 날선 검과 같고 내 발에 등불 같고 내 가는 길에 빛과 같다고 이 시편 기자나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달은 사람들의 고백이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그치지 말고 듣고 깨닫기를 소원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깨달아야 돼요. 깨달음에서부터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놀라운 역사가 그 깨달은 심령 속에서 시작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져서 싹이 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서 자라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놀라운 기대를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지만 않으시면 돼요. 깨달은 말씀을 붙잡으세요. 붙잡고 기도하세요. 어느 날엔가 실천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거예요. 어느 순간엔가 내가 그 말씀에 헌신하는 날이 올 거예요. 여러분, 깨닫는 그 다음 날 바로 헌신하는 사람도 있지만요, 깨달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기도하다가 자기의 삶을 결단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시간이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속히 결단하여 행동하지 못했다 하여서 여러분을 정죄하거나 힘들게 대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만들고 계셔요. 그것을 마침내 실천해낼 수 있는 단단한 사람으로, 단단한 그릇으로, 하나님의 귀한 귀한 도구로 하나님은 다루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과정이 때로는 힘들 수 있어요. 깨달은 말씀을 마음에 품고 있는 동안에 내가 다루어져요. 하나님 손에서 만들어지고 다듬어지고요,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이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는 과정이 경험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기대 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황금률과 같은 이 귀하고 귀한 말씀을 들은 성도들, 지금 산상에 둘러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꿀송이같이 달게 받아 먹었습니다. 그 가르치시는 것이 여느 선지자들이나 서기관들과 같지 않고 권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감화 감동을 받고 모두가 다 가슴을 조아리며 크게 감동을 받으며 들었을 거예요.
이제는 그들이 산에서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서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신의 가정으로 돌아가게 되고 일터로 돌아가게 됐을 때에 그곳에서 그 들은 말씀, 그 깨달은 말씀이 생활로, 삶으로 실현되어지고 실천되어질 때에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거기에 건설되어지고 확장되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를 기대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바로 산상설교를 들은 그 많은 회중들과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성경을 들고 다니며 읽습니다. 집에서 늘 읽고 있고요. 요새는 말이야, 성경 앱을 통해서도 늘 듣는 분도 있어요. 늘 낭송하는 성도들도 있어요. 듣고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이 많은 말씀들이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워내는 역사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우리를 변화시켜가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조정해 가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며 성령님을 의지하고 이제 행함의 단계로 나가려 노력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몰라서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성경 말씀 지금 여러분이 암송하고 있는 거나 깨달은 말씀 그것만 가지고, 그 하나만 가져도 여러분 천국 백성답게 멋지게 살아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그 66권 전체를 다 알고 깨달아야 훌륭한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 단 몇 줄의 말씀이어도 그 말씀이 인생을 확 바꿔놔요. 그 어떤 한 말씀, 레마처럼 자기에게 주어지는 운명의 말씀으로 주어진다면 그 사람의 인생과 운명은 변해요. 확실히 달라져요. 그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네. 여러분, 제자들을 부르실 때 예수님이 너는 나를 따르라, 너희는 나를 따르 쫓으라 부르시면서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순종하고 따랐을 때 인생이 달라진 거잖아요. 확 바뀌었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다 몰라도 괜찮아요. 듣는 말씀을 한 귀절 한 귀절 마음에 새긴 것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자신의 삶을 그 말씀에 비추어 보고 그 말씀에 자꾸 부대끼도록 만들어가는 이런 실천 과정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간순간 도우시는 은혜와 가르치시는 교훈과 또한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 가르침을 듣고 그 가르침에 감동을 받은 성도들을, 백성들을 이제 산 아래로 내려보내면서 실천해야 되는 중요성을, 실천해야 됨을 강조하느라고 이 이야기를 하신 거라고요. 이들이 여러분, 어느 사람이 집을 짓는데 모래 위에다 짓겠어요? 실제로. 아마 실제로 그런 짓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자기 집을 말입니다. 장래성도 없이 바닷가에 파도 치는 옆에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물론 급히 말입니다. 잠시 머물다 갈 움막지을 때는 그렇게 하겠죠. 얼마 전에 제가 다큐멘터리를 하나를 보는데요, 저기 필리핀 어느 섬마을에 있는 피그미족이 있더라고요. 피그미족이라고 아주 소형 사람이에요. 키가 작고 숲속에서 아직도 원시 생활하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집을 짓는 거 보니까 진짜 바닷가에다 지어요. 바닷가 파도가 아직 안 들어오는 부분에 모래 위에다가 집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막대기 양쪽에 세우고 기둥 옆에 연결하고 한쪽 면만, 햇빛 들어오는 쪽만 그 야자수 가지 갖다 이렇게 해서 비스듬히 쳐놓고 거기다 자리 깔고 그냥 자는 거예요. 그게 집이래요. 네. 그러면 바다와 밀림 사이에서 바다 물고기도 잡아먹고 밀림에 가서 과일도 따먹으면서 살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들에겐 교육이 없어요. 학교 교육이라는 게 없어요. 걔네들은 매일 엄마 아버지가 보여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생활하는 게 그냥 교육일 뿐이에요. 그런데도 그들에게 뭐가 있냐면 율법 같은 게 있어요. 그들 나름대로 추장이 말하는 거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율법 같아요. 그들이 그 추장이 말하는 말이 곧 율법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하면서 그 질서를 잡고 가더라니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삶의 질서를 누가 잡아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잡아주고 있음을 여러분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복잡다단한 사회 속에 살지만 우리의 삶을 정갈하게 만들고 질서 있게 만들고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예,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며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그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지금 다 정갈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실천이 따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많은 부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젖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굉장히 훌륭하게 사는 거예요. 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대로 100% 다 순종하면서 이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그래서 율법의 613개 조항 가운데 다 지켜도 하나만 범하여도 뭐가 되느냐면 죄인이 돼버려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 율법적인 차원에서의 이 말씀을 지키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한 율법으로서 그들을 옥조이는 그런 틀로서, 올무로서, 고삐로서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답게 성숙하고 아름답고 향기롭고 멋진 그런 삶의 결과를 아시기 때문에 안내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예수님께서도 세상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뜻을 행하러 오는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러 왔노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짧은 인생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속에 들어가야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산 시간을 따지면 예수님보다 오래 살았잖아요. 예수님은 지상에서 33년 사시다 가셨어요. 그렇죠? 우리가 33살 이상 살았다면 예수님보다 더 길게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의 기회를 우리는 정말 소원해야 돼요. 정말 정리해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돼요. 제가 신학교 다니던 시절에 이 학교에서 부르던 노래가 있었어요. 그 노래 속에는 그 당시에 좀 결단을 촉구하는 노래인데, 내 나이 30에 난 무엇을 할까? 내 나이 30에 나는 어디에 있을까? 내 나이 30에 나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를 물어보는 제목의 노래가 있었어요. 그 30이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나온 거냐면, 예수님이 30에 공생애를 향하여 인생을 내어놓고 가신 기간이거든요. 예수님을 따르는 신학생들이 나이 30에 정말 예수님처럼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는지, 자기 삶을 온전히 거기에 예수님처럼 하나님 손에 맡길 수 있는지, 그 모든 언행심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모아질 수 있는지 질문하는 노래였던 거예요. 그 노래 가사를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그런데 제가 30이 이미 지났어요. 30이 지났는데요, 제가 그 무렵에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목사 안수를 그때쯤 받았어요. 그때 정동제일교회 그 강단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감독님들한테 안수를 받으면서 서울연회의 목사로 탄생하던 그날 제가 엄청 울었어요. 엄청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laughs> 물론 이런 것에 빼도 박도 못하게 나는 이제는 이쪽으로 갑니다. 하나님, 당신의 종이 됐습니다. 알아서 인도해 주십시오 하면서 하는 맡기는 기도 차원에서 눈물도 있고, 뭐가 있냐면, 하나님, 정말 내가 주님처럼 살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을 묵묵히 참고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양털 깎는 자 앞에 누여있는 어린 양처럼 그렇게 순종하며 갈 수 있을까요? 도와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일어나서 부른 찬송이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인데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323장인가요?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보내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오리다 하면서 헌신을 결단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가끔 그래요. 내가 그 헌신 결단한 대로 지금 살고 있나? 지금 내가 그때 하나님과의 약속한 대로 살고 있나? 이걸 자꾸 원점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원점으로 돌아가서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내가 지금 살고 있나? 그러면서 다시 조종하고 다시 말씀에 부딪히고 다시 거기서 순종의 도를 배우고 나아가고 있어요. 평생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로 그대로 그냥 쌓아두거나 흘려보내지 마시고 마음에 깊이 간직하셨으면 깨달음 속에 들어가시고 깨달아지면 그대로 이룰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고귀한 가치들이 몇 가지 있어요. 한번 여러분 점검해 보십시오. 제가 드리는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을 점검하는 거울로 딱 비춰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셨는데 이 사랑이라는 거울 앞에 비춰보십시오. 관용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라고 하신 말씀에 또 한번 살펴보십시오. 응어리지거나 용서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절하고 밀쳐내고 있는 관계는 없는가 돌아보십시오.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선을 행해야 되는데 원수에게까지도 핍박하는 자에게까지도 축복하며 먹을 것을 주며 선을 행해야 되는데 우리의 삶에 선행이 얼마나 차 있나? 물론 죄짓지 않고 악행을 안 저지르는 것만으로도 대단하지요. 그렇지만은 적극적인 차원에서의 선행에 기꺼이 참여해야 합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매일매일 점검하는 가운데 오늘 당신은 누구에게 선행을 실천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이 매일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당신은 누구에게 선을 행했습니까? 이렇게. 또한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기를 정말 온전히 하고 있는가? 한번 이 복종이라는 단어, 순종이라는 단어를 한번 마음에 새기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은 부지런하고 성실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나 예배와 기도와 모든 일에 참여하는 모습에 점검이 되기 바랍니다.
또한 겸손이라는 가르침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겸손히 자기를 낮추며 자신의 모든 힘과 자신의 모든 영향력을 다 내려놓고 겸손히 섬길 수 있는 자의 자세를 온전히 가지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냥 헛소리가 되지 않고 지나가는 바람 같은 소리가 아니라 나에게 영향을 주고 나에게 좋은 열매를 주고 나에게 귀한 은혜를 주는 말씀으로 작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이 주신 말씀 생각하시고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시고 겸손하게 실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저녁이 되기 바랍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 늘 자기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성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사랑과 관용을 기반으로 예수님을 표현하며 살 수 있게 하옵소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는 신행일치, 언행일치의 삶을 살아내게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저랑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시며 거기서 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하십시오. 우리의 환경과 역사 현장에서 들려오는 소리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해 듣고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